나 잠깐 뒤에 또 온다, 또 온다. 잠깐. 아, 저 미친놈. <laughs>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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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잠깐만. 싸울게요. 오케이. 아, 좁다.
라인님 근데 뭐 하세요?
저 라인님 어딨어, 라인님. 라인님 저희 누웠거든요. <laughs> 라인님.
아, 나 죽었어.
라인님 그냥 다시 시작하죠.
<laughs>
라인님도 그냥 죽으세요. 우리 또 다 죽었어. 미안해. 우리 다시 하자.
올라갈 수는 있겠다.
제가 파란색 핑입니다. NX님 한번 핑 한번 찍어보시겠어요? 색깔 좀 보려고. NX님 노란색. 오케이.
나 초록색.
기차님 초록색. 하나, 둘, 셋 하면 점프해야 하는 거예요.
던지.
<laughs> 가자, 가자. 최대한 멀리 날아가세요. 최대한 멀리.
낚였어, 낚였어.
<laughs> 라인님 빨리 내리세요.
아, 진짜.
<laughs> 라인님 안 내렸어. 저기 최대한 핑으로 저기 최대한 가까이 내려오세요. 저쪽까지. 아, 하나, 둘, 셋 하면 내리자니까 기차님 내려가지고, 당황해가지고 NX라인님 늦게 내렸잖아요.
야, 그럴 수도 있지.
아, 뭐 그럴 수도 있지. 오케이, 갑시다. <laughs>
BMP는 나도 많은데.
어떻게 나? 어떻게? 어떻게, 이거 어떻게? 어떡하지?
뭐 나왔어?
8배 하나 더 나왔어. 와, 대박. 또 이게 또, 우리 또 NX라인님이 별풍선 200개 줬다고 또 8배율이 2개 나왔죠. 오케이. 우리 1등으로 가자. 우리, 오케이. NX님, 잠깐 저 봐보실래요? 지금 뭐 배율 있어요? 끄덕 해봐요. 배율 있어? 4배율? 8배율? 2배율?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이제 파밍하세요. 그러면 8배율로 그냥 빨리 가자. 제 운전실력 믿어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 좀 불안하긴 한데. 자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저만 믿으세요. 아, 여기 산이다, 근데, 씨.
저산 넘기 힘들죠. 돌아가야 돼, 돌아.
<laughs> 아, 저 산 좀 돌아가자. 저 산 좀 에바죠? 가자. <laughs> 야, 우리 다 한 대만 좀 죽겠다. <laughs> 너무 늦게 왔어. 알템만 넣어. 아, 기름도 없다. 속도, 속도.
야, 그냥 달려.
<laughs> 아니, 좀만 더. 기름 아껴 써야 돼. 아, 레드 존이야, 또 앞에. <laughs> 이거, 씨. 첩첩산중이구만, 첩첩산중이야. 앞에 레드 존이야. <laughs> 제발. 여기 잠깐 차 세웠다 갈게요.
나만 안 보여.
저 집에서 빨간 집. 빨간 벽집. 아, 졸라 안 맞지. <laughs>
그냥 이동하자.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이동할까? 이동할까요? 그냥 이동하자. 드링크 빨고 가자. 근데 기름이 없어가지고.
라인님이 가실 거야.
<laughs> 라인님, <laughs> 운전하실 건가요? 아니면 <laughs> 갑시다. 아무데나 가세요. <laughs> 우리 라인님의 센스를 믿어보자. 무서워. 무서워. 죽을 것 같아. <laughs> 그냥 죽을 것 같아.
거기 전사는 바뀐데?
차 기름이 없어. 잠깐만. 야, 차 기름이 없어. 잠깐만. 어디가, 어디가. 야, 우리 같이 이동하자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아직 괜찮아, 아직 괜찮아. 이거 한번 내려가자. 나를 따라라. 갑시다. BJ를 따라오세요. 양아치입니다.
몸이 있으면 따라가야지.
누워가지고, 이 집 좀 보자. 애들 있나?
105 방향.
105방향?
2하고 105 사이. 여기 도로에. 바로 앞에 도로.
어디? 바로 앞에? 아, 여기? 그럼 참, 저 주자리잖아. 두 자리 탈 수 있잖아요. 맞죠? 그러면, 주자리, 아, 잠깐만!
이 자리 탈 수 있지?
아, 잠깐만. <laughs> 죄송, 아니, 가지마. 아, BJ를 죽이면 어떡합니까? 아니, 쏘지마. 누구야? 누구야? 누가 죽였어? 아, 이런 정신 나간 사람들. 아니, 날 죽이면 어떡해, 내가 BJ인데. 아, 씨. 아, 미치겠네, 아.
라인이 빨리 와요.
나, 아니, 몰라, 미쳤네, 이 사람들. 제정신 아니야, 이 사람들. 내 열혈이라면서, 씨. 열혈 팬들이 회장이랑, 씨. 열혈들이 지금 제정신 아니야. 날 죽이면 어떡해, 내가 방송하는 사람인데. <laughs> 미쳤어, 미쳤어.
800.
제정신, 그 와중에 또, 와, 그 와중에 내 아이템 거래하는 거 봐. 와, 진짜 경찰서에 신고해야 돼. 아, 와, 어떻게 버기, 와, 버기 두 자리 있다고. 야, 날 죽일지 몰랐다. 와, 진짜 소름이다, 소름. 와, 씨. 이제 다음에 좀 친해지면, 좀 더 친해지면 전화번호 알아가지고 경찰에 신고할 거야. 조심하세요, 두 분. 오케이, 좀 쉬자. <laughs> 이참에 좀 쉽시다. 네, 근데 제 목소리?
들려, 들려.
오케이, 그러면 여기 해안 끝에 내려, 해안 끝에. 그래서 해안, 우리 8배율 있으니까 해안도로 따면서, 해안 따라가면서 가면 되거든요, 두 분 다. 8배율 있으니까 킬 먹을 수 있어. 근데 둘 다 에임이 안 좋잖아. 그러니까 날 죽이면 안 됐어, 근데 씨. 거지 같은 사람들, 씨. <laughs> 근데 잠깐만. 처음에 나 눕힌 거는 기차님이었고, 막타 때린 거 누가 막타 때렸어요?
내가.
아, 둘 다 기차님이었어? 와, 씨. 다행이다. NX님은 절 배반하진 않았어. NX님이 한 거라고는 내 시체 뒤진 거? <laughs> 내 시체 뒤진 거 말고는, 내 거북이 등딱지 뒤진 거 말고는 없었으니까 이해합시다. 어! <laughs> 아, 어떻게 문제 <laughs> 이렇게 하냐. 날 살려주지, 씨.
NX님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아, 다음에 또 죽이면 진짜 안 할 거야. <laughs> 아, 우리 같이 좀, 야, 8배율 먹었는데. <laughs> 라인님이 디스코드가 안 되니까 제가 라인님 화면 보고 있어요. 제가 라인님 화면 보다가 사람들 보면 다 브리핑 할게요, 제가. <laughs> 라인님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기차님 뒤 한번 잠깐 봐주세요, 뒤. 뒤쪽에 따라온 애 있나? 먼저 앞으로 가고 있으니까.
응.
없어요?
라인님 있어, 라인님.
아, 라인님 말고. <laughs> 와, 지라님 조심하세요. 저 사람 인성 봤어요? 지금 내가 뒤쪽에 적 있는지 보라 했잖아. 보니까, 뒤쪽에 라인님 있다고. 조심하세요. 저 사람. 그래서 저 사람 죽여도 되는데, 죽이지 말고. 조심하세요. 저 사람 보통 사람 아닌데. 조심해라. 여기 앞에 많이 사람 있을 수도 있겠다. 어디야? 어디야?
나.
어디야?
이쪽인데, 이쪽? 어디에요? 누웠다, 누웠다.
못 봤어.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디, 몇 쪽?
애니.
애니.
애니 나무.
애니 나무? 저기 있다.
어,
그쪽 아니야, 걔 아니야, 근데. 걔 아니야. 걔 쏘지 마, 걔 쏘지 마. 걔 우측 좀 더 우측 보면 안 돼요? 아, 내가 이제 죽여야 되겠다. 그냥 죽여, 죽여. 다 죽여. 좀 더 위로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알리스님 너무 귀여워, 쏘는 거. 화면 누웠다. 근데 그쪽 아니야. 지금 쏘는 거, 집 쪽이, 바다 쪽에 있었네, 바다 쪽. 여기 있었네, 여기.
바다 쪽에 있어. 아닌데?
응, 바다 쪽.
저 언덕 위에도 하나 있었는데?
언더 쪽에 하나 있었어. 그래서 내 집 쪽에 있는 사람 쏘라고 하려 했는데, <laughs> 그냥 NS라님이, 아, 근데 너 저 죽이지 마세요. <laughs> 근데 NS님 끄덕끄덕거리는 거 너무 귀여워. <laughs> NS님 들리시나요? 그럼 앉았다 일어났다 해보세요. 제 목소리 들려요?
<laughs> 얼차려 중이야?
<laughs> 앉았다 일어났다 해보세요. 들리면 앉았다 일어났다. 들리면 앉았다 일어났다. 아, 들리는 것 같은데 가오가 있어서 지금 안 앉는 것 같은데? <laughs> 오! 고개 끄덕이면 어떻게 하는 거야? 앉았다 일어났다 한다. 아니, 잠깐만.
들려요?
아니, 지금 그거 같아. NX9 그 아프리카로 듣지 말고 이거로 들어야 되거든요? 아프리카로 듣고 있어요? 아프리카로 듣고 있으면은, 뭐지? 엎어졌다 일어나고, 이 게임으로 듣고 있으면 앉았다 일어났다 하세요. 아프리카로 듣고 있네. 아프리카로 듣고 있으면 안 돼요.
아니야, 앉았다 일어났다잖아.
앉았다 일어나는 거야? 우리 이거로 듣고 있구나. 아프리카로 듣고 있는 거 아닌 거 맞죠?
야, 그럼 우리 이거
어디요?
저기,
어디?
N 방향.
N방향?
NE 방향, NE 방향.
저기 하나 있다. 조심해! 로트키 조심해! 제발! <laughs> 조심해, 조심해!
어?
기본이죠? 오, 우리 안 맞아. <laughs> 우리가 얼마나 잘 피한대, 새끼야.
어, 야, 야, 나 뛰었어.
피달았다. 오케이, 빨리 가자. 조심, 조심해. 제발, 이 또라이 같은 새끼. <laughs> 조심해! 조심해, 다 죽지 마! 조심해. 정말 또라이야, 또라이. 조심하세요. 여러분, 죽으면 안 됩니다. 살았다. 나 안 죽었지랑. 조심해, 조심해.
오, 야, 야, 나
<laughs> 아, 저 새끼 또라이네.
아, 나 차에 다 와서 죽었어.
잠깐만.
야, 야, 나 잠깐만, 나 살려.
내가 가려줄게. 차로 가린 다음에. 일로와. 나 잠깐 뒤에 또 온다, 또 온다. 잠깐만. 아, 저 미친놈. <laughs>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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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잠깐만. 싸울게요. 오케이. 아, 졌다.
라인이 근데 뭐 하는 거야?
자, 라인님 어딨어, 라인님. 라인님. 라인님, 저희 누웠거든요. <laughs> 라인님.
아, 나 죽었어.
라인님 그냥 다시 시작하죠.
<laughs>
라인님 그냥 죽으세요. 우리 다 죽었어. 미안해. 우리 다시 하자.
살려줘.
우리 다 죽었거든요. 라인님, 우리 다시 합시다.
어.
아, 나도 죽었다. 알레. 알레, 이 또라이. 알레. 죽었다.
그러게, 나 버리지 그랬네.
그러니까, 사람이 내가 또, 나는 그렇게도 착해가지고.
먹지 말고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전하시네. 망자에 대해 두 번.
와, 진짜 소름이다. 두 번 절했어.
안 돼.
와, 매너있게 한 사람당 한 번씩. 차 터뜨리고 죽을라 그러나?
총알이 없어.
안 돼! 안 돼, 죽는다. 미안해요. 우리가 잘못했어. 미안해. 뭐야.
총알이 없어.
총알이 없어? <laughs> 아, 장렬히 차 터지면서 전사할 줄 알았는데, <laughs> 총알이 없어. 아, 아깝다. NX님도 같이 디스코드 해야 되는데. 아, 디스코드 안 해가지고.
그러니까, 이러면 개꿀잼인데.
그러니까. 지금 총알 먹으러 왔어, 총알. <laughs> 죽으려고 총알 먹으러 왔어.
그냥 차에 꼬라 박으면 되네. 차 타고 꼬라 박으면 되는.
응. 차 타고 내리면 되잖아.
아, 근데, 야, 저 차 아까 그거 같은데?
뭐요?
우리 둘 죽인 차.
아, 그 새끼?
어.
<laughs> 근데 들어간 집마다 파밍 다 돼 있어. <laughs> 5mm 찾기 쉽지 않은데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지금 답답해. 지금 자기도 죽고 싶은데 죽는 방법을 몰라.
아프리카 지금 듣고 계시잖아?
근데 안 듣고 있는 것 같은데? 자동차에서 최고 속도로 달리다가 도중에 뛰어내리면 죽어요.
거기 부딪히면, 어, 뛰어내려도 되고, 부딪혀도 되고.
근데 부딪혀도 되겠다. 자동차 피가 없어가지고 그 차 부딪혀도 되겠다.
응.
듣고 있는 것 같다. 과연 그의 자살 선택은? 오.
나 같으면 새 차 갖다 박는다.
<laughs> 듣긴 들은 것 같아.
어, 들으신 거야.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,
아, 개웃기다. 다시 갑시다.
영상 하나 되겠는데?
다시 갑시다. 아, NX라인이, 아.